유리는 양평 갔어요. 그 보일러도 좀 그렇고 해가지고 봉식이 데리고 양평 가가지고 인사해 좀맹거. 난 유리가 없으면은 잠을 제대로 못 자요. 무서워서. 잘라고 이렇게 있다가 배가 고파가지고 김밥이랑 쫄면 좀 시켰습니다. 좀 먹고 자야 될 것 같아가지고. 무서워서 저기 안방문도 닫고 자고 암막 커튼인데 암막 커튼도 하나는 안 쳐요. 빛이 들어와야 돼. 그리고 TV 켜놓고 이렇게 잡니다. 아, 낮인데도 무서워. 아, 유리가 없으면. 큰일이야. 그래도 양평으로 가기 전에 재빨리 낑낑이는 했기 때문에 기분은 좋습니다. 그럼 됐지 뭐. 그러니까 유리가 딱 이제 나가면은 그 순간 잠깐 좋아요. 10분 정도 진짜? 그리고 되게 이제 외로워. 잠이 안 와. 입맛도 되게 없고. 하여튼 몰라, 내가 좀 이상한 건지. 그러니까 유리는 좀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 나는 별로 이렇게 혼자 있고 싶지 않아가지고. 영화도 저기 보려고 했는데 OCN 오마카세가 오늘 좀 젖 같은 영화만 틀어줘가지고 영화도 안 보고 지금 뉴스 틀어놨는데, 아, 뉴스도 존나 재미없고, 아, 오늘 오마카세 별로야. 아, 돌돌이는 여기 있잖아요. 이게 근본이에요. 이게 고루고루. 이거 미만 잡이요. 항상 이렇게 챙겨놔. 이게 조금 더 비싸요. 좀 강력한 거예요. 근데 이걸 사는 게 좋아요. 내가 좀 쟁여놓는 걸 되게 좋아해요. 생필품? 그런 것들을 엄청 쟁여놔. 이게 생활력이 강한 거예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이거 하나로만 얘기해도 이게 뭐 6개 묶음, 뭐 3개 묶음 이런 식으로 팔아. 개수가 많아질수록 가격이 싸져요. 차라리 한 번 살 때 30개를 사고 더 저렴하고 배송비도 무료 배송이고 어차피 쓰니까, 계속 쓰니까. 되게 쟁여놓으면은 되게 마음이 편안해지는 게 있어요. 불안한 마음 좀 사라져. 지금 오토바이 소리가 잠깐 났다가 갔는데 막 쓰죠. 봐봤다, 가자. 존맛이대 이거 여러분들 이거 먹어봤는가요? 선비 꼬마김밥이라고? 쫄면도 맛있어. 이 새끼가 얼마나 영리하냐면은 지금 방금 오줌 쌌는데 딱 깔지 않아? 그럼 일로 와. 지금 오줌 갈아주는 걸 알아. 딱 오죠 그냥. 부르지도 않았는데. 새끼 영리해. 어? 영리해 이 새끼 이거. 맨날 저기 기저귀 차고 있고 해가지고 이거 저기 베이비 파우더. 가자. 김밥. 여기 든 게 당근, 계란, 단무지 끝. 근데 여기 진짜 맛있어. 쫄면. 이게 더럽게 많아. 좀 빼야 돼. 너무 많아 이게. 어우.
이걸 먹으면은 당근을 주지, 봉다리한테. 당근 잘 먹어. 야, 깝치지 마. 형님, 그 식사하는데 쌍코피 터지고 싶나? 아, 밤샌 거라기보다 오늘은 조금 늦은 편인데 이 시간대쯤에 자요. 원래 아침 막 8시, 가끔은 오전 막 10시, 11시 잘 때도 있고, 뭐 직업이 직업인지라 맛나게 먹겠습니다. 전에 키우던 강아지 이름이 달봉이었는데, 그래서 유리가 얘 데리고 오면서 이름을 이제 달봉이 반대로 이제 봉다리로 지은 거죠. 또 같은 종이고 해가지고. 아, 왜 소파에서 자냐면은 저는 유리가 없으면은 방에서 잠을 못 자요. 무서워서. 이해가 안 될 거야. 이해하지 마세요. 존나 무서워. 못 자요. 강아지 키우면 알겠지만은 특히 뭘 먹고 있을 때 이 새끼들이 어디서 그런 걸 배웠는지 굉장히 불쌍하고 아련하게 쳐다봐. 그리고 딱 주잖아? 그러면은 졸라 안 먹은 척해. 언제 줬냐라는 듯이. 그리고 다시 불쌍하고 아련한 표정으로 또 쳐다보지. 좋은 질문이야. 낑낑이 평균 몇 분 하냐? 한 5분 합니다. 예. 일주일에 최소 2번, 많으면 4번. 예. 근데 보통 일주일에 2번에서 3회 정도. 예. 아, 유리랑 좀 잘 맞는 것 같아. 이게 속궁합도 좀 잘 맞고, 또 그 외로 부부의 관계가 좋다 보니까 그게 다 이제 이렇게 잘 들어맞는 거지. 일단 애초에 부부관계가 되게 좀 서먹서먹해. 서로 시큰둥해. 대화도 별로 없고. 그래버리면은 좀 그렇지. 그것도 낑낑이도 별로. 예. 난 유리랑 낑낑이를 지금까지 이렇게 하면서 단 한 번도 질린 적 없어. 봉다 이거 먹자. 일로와, 이거 먹자. 얘 귀엽네. 얘 좀 귀여워. 댕청미도 좀 있는데 또 똑똑한 부분도 있고 사랑스러워. 아, 커피 한 잔 먹을까? 아. 이 얼음도 항상 해야 돼. 커피를 오지게 많이 먹고 맨날 아이스를 먹기 때문에.
아, 이거지. 모닝커피. 아, 금수저라뇨. 일회용 수저였어요. 일회용 수저. 그냥 열심히 살다 보니까 좋은 시대에 좀 아다리가 좀 맞아가지고 노력도 많이 했지만은 어느 정도 운도 좀 따라줘서 좀 잘 된 거지요. 다행히. 그래서 의심하지 말고 일단 존나게 노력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결과는 아무도 모르니까. 이상 오늘 명언이었습니다. 이게 불쌍하게 고추에다가 얼굴을 쳐박고 자고 있냐. 근데 여기서 이렇게 편하게 자면 얼마나 좋아, 봉달아. 존내 졸리네. 그치? 졸리네 지금 애가. 하, 집요하다 집요해. 불편해도 내 품에서 자는 게 좋아? 하. 아우 야, 봉달이 이 새끼 완전 뻗었어. 안 일어나. 다리에 지울 것 같아. 와, 안 일어나, 안 일어나. 와. 아, 제 고양이 저기 진짜 고양이에요. 예. 인형 아닙니다. 살아있어요. 오시네 진짜 이 새끼.